삼촌도 아빠 있어요?
나 아빠 있냐고?
네.
안녕하세요, 다원입니다. 저 머리 괜찮아요? 지금? 안 괜찮아? 알겠어. 오늘은 여기 어디지? 강화도? 방화도? 방화동! 방화동에 나와 있습니다. 방화동에 김포공항이 유명하다고 하는데 김포공항 광고 받습니다. 앞광고로. <laughs> 연락 주셔. 오늘 뭐 하러 갈지 도대체 궁금한데 지금 가시죠. 오, 잠자리 너무 많아. 여러분, 잠자리 두 마리 앉아있으면은, 두 마리 같이 날아다니면은 모른 척 해야 돼요. <laughs> 자, 첫 번째 신청자. 안녕하세요. 저는 한 대학 병원에서 어린이들의 눈 건강을 책임지고 있는 소아안과 의사입니다. 다원 대표님, 정말 재미있고 제작진분들 편집 자막 센스 있다고 하는데 누가 적었어 이거? 안과 진료를 할 때 아이들 앞에서 장난감을 보여주거나 영상을 보여주곤 하는데요. 코로나로 인해 직접 매장을 가기도 힘들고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장난감 매장에 가서 아이들이 집중해서 잘 볼 수 있는 장난감을 골라주신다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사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저 다원인데요. 제가 장난감을 사러 갈 거예요.
움직이거나 소리를 내는 게 필요하고요. 뭐 크거나 낯설지는 않아야 돼요. 막 조립 해체되고 막 이런 것도 좋아요.
진짜 잘할 수 있어요. 저는 아직도 장난감을 사실 모아요. 진짜로. 듣고 계세요! 제가 마지막 장난감을 가지고 놀아. 와! 정면으로 <laughs> 나를 보고 날아왔어. 두 번째 사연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판타지 겸 아이 둘을 키우는 워킹맘입니다. 두 아이를 키우며 회사에 다니고 있는데 친정 어머니가 아이들을 돌봐주고 계십니다. 요즘 들어 장난기가 많고 말을 잘 안 듣는 아이들 때문에 어머니가 힘들어 하시는데 다원 대표님께서 딱 하루만 대신 하원시켜 주실 수 있을까요? 7세, 4세 어린이와 영어부터 잘 통할 것 같은 우리 대표님을 믿을게요. 사실 제가 아이를 키우는 거에 일가견이 있습니다. 막 어디 놀러 가고 그러면 애기들 막 똥기저귀도 막 갈아. 그러면은 장난감을 사야 된다고 했잖아요. 아이들이니까 그 아이들과 함께 또 장난감 리뷰를 해보는 거는 어떨까요? 아, 좋다고요? 그러면 한번 그렇게 해볼까요? 앞에 도착을 해봤는데 저는 오히려 저길 가고 싶은데? 고기 전문 문 닫았네. 안녕하세요. 바쿠간이 이게 아직도 있네. 일단 한번 쭉 돌아볼게요. 이거 너무 비싼데 이거 10만 원짜리야 원래. 사장님, 이거 다 빼면은 3만 원에도 살 수 있어요? 좌석 빼면? 이건 또 왜 이렇게 싸?
오, 재밌네. 아우, 뜨거워. 이거 사도 돼요? 친구들, 제가 좀 쓰다가 다 크면 갖다 줄게요. 사장님, 바퀴 빼고 5만 원에 가능할까요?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얼마예요, 그거는?
10만 원.
퀄리티가 괜찮네. 아, 이거 광고 아니에요. 아, 이게 또봇이야. 주인공이 누구지? 이거네, 딱 봐도. 가격대를 보면 돼요. 주인공 거는 꼭 더 비싸. 와, 이거 누가 갖고 놀려고 이렇게. 이거 봐, 이거. 오, 이거 움직이게 해놨다, 이거. 이걸 좋아해? 몇 개씩 하다가 나중에 실제 벌레를 하나 넣어가지고 이목을 끌기에 좋은 거는 좀 소리가 나야 돼요. 말하는 숫자 놀이. 이런 거 사면 좋죠. 바꿀게요. 뒤에 있는 걸로 살게요. 건전지 많이 눌러보셨을 테니까. 보시면 또 RC카 같은 게 있잖아요. 이런 RC카들은 저 때는 또 스피드왕 번개라고. 너네 트랙시티 모르지? 트랙시티 모르잖아. 아, 이거는 남자애들이 좋아할 것 같아서 사야겠다. 오, 나 이거 갖고 싶다. 아, 이것도 하나 사야겠다. 애들 좋아하겠다. 오, 이거 애들 줄 거. 이거 어때요, 이거? 오, 진짜! 이제 가볼까요? 시국이 안 좋은 만큼.
네, 누구세요?
네, 저 지안이 데리러 왔는데요.
네, 잠시만요.
네. 지안이야? 제가 너무 귀엽다. <laughs> 야, 안녕, 지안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안녕. 나 누군지 알아? 나 누구야? 알지? 삼촌 봐도 돼? <laughs> 오, 색칠했어? 직접? 젤리. 잘했어, 오늘? 밥 먹었어? 밥 뭐 먹었어? 뭐 먹었어? 젤리 안 먹어도 돼? 하나?
하나만 줘요.
하나 더 줄게. 다리 아프면 말해. 안아줄게. 아, 여기야? 여기 수환이 있는 데구나. 맞지? 가자, 가자. 젤리 먹고 있어.
수환이도 줘야 되지.
젤리 새거 있어. 수환!
네, 저희 수환이에요.
아, 일로 와. 지안 가자. 안녕.
우와, 좋겠다.
야, 니네 손이 진짜 작다. 얘들아, 너네 장난감 좋아해?
응.
같이 놀려고 장난감 사왔는데. 장난감 보러 가자. 괜찮아? 이야. 커서는 그렇게 하면 안 돼. 관절 다쳐. 이게 그렇게 재밌어?
놀까 이제? 내가 노래 틀게 얘들아. 노래 아는 거 있으면 말해봐.
부르릉.
오, <laughs> 이건 너 태어났을 때 너가 완전 애기 때인데?
노란 기간은
<laughs> 이거 어떻게 알아? 어떻게 해? 야, 니 잘 부르네. 일로 와봐. 이거 알아요? 이거 뭐야?
더 예뻐지게 마마미야.
<laughs> 여기 누구예요? 다 맞아요.
다원이랑
<laughs>
들었어.
이것도 아나? 이건 근데 말을 못...
PM.
마지막.
응. 국가이.
어떻게 이러지?
다원이랑 전자는 모르자요.
무슨 차냐고?
응.
내 차?
응. 응.
삼촌은 회사 차 타고 다녀요. 회사 차.
회사 차 무슨 차인데요?
회사 차 롤스로이스. 알아요? 롤스로이스?
네.
롤스로이스 알아요?
네.
어떻게 알아요? 우리 딸 아들.
응?
이거는 잡아 먹을 거야. 이따 배고프면 우리가.
장난감은 어떻게 굽니까?
미안하다. 신비 아파트 알아요?
신비 아파트 되게 무서워.
나는 나중에 압구정 현대 아파트. 이거는 이제 팽이.
팽이 알아요.
팽이 갖고 싶어요?
네.
그러면은 우리 지안이랑 수환이가 제일 갖고 싶어하는 장난감들 하나씩 우리 갖고 놀아보자. 주세요 해봐.
이거 묻은 건가? 주세요.
앞에, 이렇게 앞에 보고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알았어, 줄게요, 줄게요. 땡깡 부리면 저기 앞에 형 누나들 줄 거예요.
이거 변신하는 거야?
이게 이렇게 변한대. 이렇게 차로 만들까? 수환아 지금?
네.
이거 차로 만들어줘요 지금?
응.
그냥 로봇으로 갖고 놀까?
응.
아, 이거 로봇으로 갖고 놀아야 멋진 사람. 형아, 이거 빨리 차로 만들어.
그래, 이거.
이거 조립해야 돼? 이것도? 어이구. 너네 이거부터 갖고 놀고 있어.
아, 이거 아기 거 아니야?
자. 아니, 니네가 애기야.
난 애기가 아니라고요.
너
나도 애기 아니라고요.
내가 애기야.
왜 이 자동차는 어디죠, 이 자동차?
그거? 여기 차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들어갈 거야.
원래는 어떻게 해요?
자동차였어? 이거 봐봐.
자동차?
아니, 여기 바퀴 보여요? 안 보여요?
네. 이거 광고에서 봤던 거야.
너 광고란 말도 알아?
저도 광고랑 말도 알거든요. 얘가 꽤 끼기 쉽네.
그래, 그게 끼기 싫. 이렇게 이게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
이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다리를 모으고 이렇게 끼는 거.
자, 보자. 너네는 뭐가 제일 재밌어? 장난감 중에 뭐가 제일 좋아요?
나는 저게 더 좋아요.
네. 이거요?
네.
화려한 걸 좋아하네. 친구들이 확실히 변할 수 있는 거.
선배님, 이거 뭐예요?
저 선생님 아닌데요?
아, 금색이 엄청 못 나오는
이렇게? 아니, 이건 두 명이 붙어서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왜 두 명이 붙어서 대굴대굴 하는 거예요?
아, 이거 안 할래, 나. 나 좀만 잘게. 아,
침대 가서 자요, 침대. 여기.
침대 좀 갖다 줘, 여기로. 야, 수환아, 뭐해요, 거기서?
<laughs>
나 배구 잘하고?
응.
어떡해.
트렁크 안에 뭐가 없는데요.
아, 원래 트렁크 안에 뭐 없지.
아빠 트렁크 안에는 엄청 많이 씌웠던데.
아빠 트렁크 안에 뭐가 많아?
카시트도 있고 연도 있고 뭐가 많아.
네, 그리고 킥보드도 있어요.
<gasps> 킥보드 나 갖고 싶다.
자전거도 있어.
자전거도 갖고 싶어. 자전거 나 주면 안 돼요? 이걸 어떻게 돼? 이렇게 다 뜯었다. 오늘 뭐 힘들었어?
제가 이거 쳐볼 테니까 삼촌이 박자 맞춰서 쳐봐요.
네.
어떤 거 칠게요?
세븐틴 박수! 빅톤 5월에. 이거 권인하 선생님 노래인데 맞지?
저는 엄청 큰 바위도 들고 있고요.
네. 엄청 큰 바위? 이거 들 수 있어요? 이거?
이건 못 들어요?
아니, 난 이거 들 수 있는데.
진짜로? 에이, 거짓말.
맞아요. 너무 귀여워.
이거 무슨 애기 집 갖고 노는 거 아니야?
그거 우리 아빠도 갖고 노는데?
삼촌도 아빠 있어요?
나 아빠 있냐고?
네.
아빠 있어.
아빠 지금은 할아버지 됐지.
아빠 지금 할아버지냐고, 우리 아빠?
응.
살짝? 야! 둘이 같이 노네? 보여줄게, 내가.
하얀 거.
이건 장외라고 하는 거야. 탈락. 야, 이거는 니네 갖고 놀면 안 되겠다. 다치겠다. 이거는 삼촌이 가져갈게. 예, 벌레 나왔어. 으아! 어떻게 저거 잡아줘, 얘들아. 와, 뭐야, 저거 따라가봐. 무서워. 야, 나 너무 무서우면 똥 싸. 똥 나와. 너네 제일 좋은 게 뭐야? 두 개만 말해봐, 두 개만.
네. 이거 하고. 난 이것밖에 이거.
네. 이거하고 이거? 너 이거 한 번도 안 갖고 놀았잖아. 묵찌빠 할래? 가위바위보. 자, 바로 갈게. 찌, 찌, 묵! 이겼다! 잠깐만, 한 번 더 기회 줘. 이젠 변명 안 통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웃는다. 가위바위보.
자, 갈게. 바로 간다. 찌, 찌, 묵! 아, 나 잘한다, 진짜, 그지? 진짜 한번 마지막 한 번 더 기회 줄까? 알았어, 간다. 가위바위보. 찌, 찌, 묵!
빠빠빠.
찌, 찌, 빠.
어떡해.
나랑 해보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 이겼네.
줘봐. 얘 이제 좀 잠깐 쉬게 해줘. 잠깐만 쉬게 해줘. 잠깐만.
안 돼.
안 돼. 얘 소리 들어가면 못 써, 하나도.
안 돼.
저는 일단 애기들 다루는 거는 사실 익숙해요.
이거 도대체 어떻게 빼는 거야? 이거 어떻게 빼는 거야?
죄송합니다. 애기들은 또 사실 호기심이 많고 뭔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게 둬야 맞다고 생각해요.
안 돼. 얘 누워서 살냐고.
저는 그래서 굉장히 재밌게 했고, 누가 119 좀 불러주세요.
얘 누워서 산다고.
코피 나는 것 같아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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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빼줘.
해줄게, 해줄게. 오늘은 오랜만에 동심으로 돌아가 봤다. 어찌나 즐겁던지. 하지만 내가 너무 커버린 탓인지 내가 가지고 놀던 장난감들은 다 사라져버린 후였다. 너무 슬픈 거 실화냐? 하지만 지안이 수원이 덕에 행복했어. 일일 아빠 삼촌 된 느낌 실화냐? 이제 좀 자야겠어. 119 좀 불러주세요. 그리고 의사쌤, 저 진료 좀 봐주세요. 제가 애기 다다야. 어쨌든 오늘도 지안이 수환이 또 우리 의사 선생님 덕에 오늘 잡일 잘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옆에 있는 이 두 선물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우리 또 저희 행님들 너무 감사해서 제가 준비한 선물인데요. 광고 아니에요. 그냥 많이 봐주세요. 안내는 위로! <laughs> 위로! 우! 지금 나오고 있죠, 여러분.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그럼 저는 여기서 퇴근!
널 타는 별아 날 따라 그 별에 네 이름 네 얼굴 새기가 별을 따라 둘만의 소설을 써 지울 수 없게 그 별에 또 적어가.